슬라이드를 어떻게 하면은 PPT로 좀 더 효과적으로 잘 보이고 잘 강의를 하실 수 있도록 좀 개선할 수 있느냐. 제가 그 여러 이제 그 여러 회사나 여러 기관의 사내 강사님들을 많이 만나봬요. 그래서 그 강의안 PPT를 이제 제가 많이 보게 되는데, 보면은 업종에 따라서도 약간 강의안이 다르고요. 또 하시는 내용, 또 회사, 뭐 이럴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달라요. 그래서 저도 지금 강사님들께서 지금 처음 하시는 게 아니고 이미 강의안을 갖고 강의를 하고 계시는 강사님들이기 때문에 어떤 강의안을 좀 이렇게 메인으로 해서 지금 강의를 하고 계시는지 강의안을 제가 그 교육 담당자님한테 부탁해서 이렇게 몇 개만 샘플로 봤어요. 그래서 그 샘플을 제가 갖고 온 건 아니고요. 그냥 쭉 봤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제가 봤을 때 강사님들께서 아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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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의안의 요소들을 좀 많이 쓰시는구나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이렇게 개선해 보시면 어떨까 하시는 건 이미 잘하세요. 네, 잘하시는데 조금 이런 식으로 좀 더 바꿔서 표현하면은 강의안이 좀 더 정확하고 잘 살아날 수 있겠다. 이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강사님들의 강의안을 쭉 보니까요. 좀 5가지의 어떤 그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. 우리 강사님들이 쓰시는 강의안의 포인트는요. 첫 번째는요.